다 찾으셨으면 저랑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이니라.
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과 하나님의 성령 충만하심이 치유하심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목숨을 버린 사랑.
네, 목숨을 버린 사랑. 예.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 그것도 크고요. 스승이 또 제자를 사랑하는 사랑도 큽니다. 그리고 남녀 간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도 큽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사랑이 무엇이냐 하면은 남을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랑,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부가 되기 전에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사랑에 눈이 멀어서, 사랑에 눈이 멀면 어떻게 되죠? 다 준다고 그러죠. 다 받아준다고 하고 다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눈꺼풀이 싹 벗어지면 <laughs> 언제 그랬나요? 또 말을 싹 바꿉니다. 간혹 사랑이 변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합니다. 이런 사랑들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사랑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 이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나아가 삶을 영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도 내 스스로 어떻게 케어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관리할 수가 없고요. 어떨 때 내 마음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놔두면 큰일 날 것만 같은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철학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철학자 중에 유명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프로이드라는 철학자가 있는데요. 프로이드는 인간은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인간은 원본능과 자아가 늘 갈등하는 존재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원본능은요, 마음 가는 대로 그냥 하는 게 원본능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없어도요, 그냥 우리가 원해서 해야 가는 것. 배가 고프면은 밥을 먹어야 되고, 잠이 오면 잠을 자야 되고, 또 무엇인가 갖고 싶으면 그것을 취해야 되고, 또 무엇인가 하고 싶은 그 일을 해야 되는 것. 이게 바로 원 본능입니다. 우리는요, 인간이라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원 본능에 충실히 살아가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사랑하고요, 미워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미워하는 것. 그게 바로 원 본능입니다. 그런데요, 그 안에, 내 안에 원 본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아가 있습니다. 이치를 알고요, 옳고 그름을 아는 것, 그리고 알아가려고 하는 것들이 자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자아가요, 삐뚤어지게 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를 범하는데도 죄가 죄인 것처럼 인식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요, 이 자아가 온전하게 자라납니다. 사회의 법률과 규범으로 온전하게 자라서 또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원 본능과 자아가 계속 충돌을 해요. 나는 좋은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지만 본능은 아니야. 이렇게 해도 돼, 저렇게 해도 돼 라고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그런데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는 이 자아와 원본능과 자아 말고 또 하나의 우리 자아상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아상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원 본능과 자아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드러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시고 또한 모든 것들을 인도해 나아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요, 모든 일을 사랑하실 수 있는 사랑이 크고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발견해 나아가면서 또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장발장이라는 아마 영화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요즘엔 레미제라블이라고 이렇게 연극 영화로도 나왔는데요. 장발장이 착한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입니까?
착한 사람.
네, 착한 사람이죠. 근데 착한 사람이 왜 이렇게 고난을 받아야 될까요? 왜 이렇게 역경을 당해야 될까요? 장발장이 왜 죄를 지었냐면요. 자기 조카들 7명 때문에 <clears throat> 조카들이 굶는 것을 보기 안타까워서 빵 한 조각을 훔쳤습니다. 장발장이 먹으려고요? 아니요. 조카들 먹이려고. 그런데 그러다가 걸렸어요. 걸려서 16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옥살이를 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이 장발장 착한 사람을 왜 이렇게 옥살이를 시키며 또한 힘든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게 하셨을까요? 우리 가운데 자아와 이 원 본능이 막 충돌할 때 우리는요, 어떤 것이 선한 것인지를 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배고프다고 모든 것들을 다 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 것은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요, 내 것이 아닌 것들 중에서도 그 사람의 주인이 허락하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저 앞에 호박밭이 있고 오이밭이 있습니다. 주렁주렁 매달려서 어떤 거는 따서 버리는 것도 있어요. 주인이 버린다고 해서 내가 주워 먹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주인이 허락해야만이 버린 것도 주워갈 수가 있어요. 허락하지 않으면 주워가는 것도 도둑으로 몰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내 자아가 욕심으로 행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리도 장발장 같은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왜 아이들 먹이려고 내가 빵이 좀 필요해서 가져가야 될 텐데 장발장은 어떻게 했어요? 주인에게 허락받았을까요? 허락받지 않고 가져갔습니다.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쁘시는 은혜와 뜻들을 깨달아 알면서 이치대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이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하는 우리 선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현실에 살아갈 때요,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어느 것이 옳지 않은 것인지 분별 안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알듯이 내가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으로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순간순간 깨달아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을 알듯이 너희들도 나를 알아라 라고 표현합니다. 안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야다입니다. 헬라어로는 기노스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호작용을 통해 모든 것을 아는 것. 여기서 지식적으로만, 지혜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들을 판단하고 이해하고 또한 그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안다라고 하나님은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슴으로 깊숙이 깨달아 느끼고 경험해 봐야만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또한 우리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었는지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으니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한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깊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고 또한 서로에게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 또한 그의 음성만, 목소리만 듣고도 그인 줄을 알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요, 예수님을 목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우리는 뭐예요? 양입니다. 양은요, 목자의 음성만 따라갑니다. 목자들이 많이 있고 양들도 많이 있는 가운데 목자들이 부르면은요, 자기 양들은 자기 목자만 따라갑니다. 다른 목자의 음성을 따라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만 듣고 그 음성으로만 반응하며 따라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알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의 음성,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모르면 못 따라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압니다. 그리고 그 음성 가운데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조차 모릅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 음성을 또한 알 수 있는 길을 열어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서로 관계 속에서 갈등이 해소되기 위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로의 입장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입장을 아셨습니다. 우리의 입장이 뭐였었냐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다가가지 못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도 하나님께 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을 해도요, 하나님께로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그것을 안타깝게 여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리가 되셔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연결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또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문제는 해결하는 방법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요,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을 것입니다. 부부간의 갈등들도 있을 것이고 또한 사회에서 동료들 간의 갈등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요, 형제 자매들 간의 갈등들도 있을 것입니다. 내 입장만 주장하지 마시고요, 내세우지 마시고 상대방의 입장들도 받아들이고 또한 그 입장들도 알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는데 더욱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상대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자가 양들에게 말을 할 때 양들은요, 귀 기울여서 듣습니다. 아, 내 목자의 목소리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면 그 목자만 따라갑니다. 우리도요, 상대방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음성이 어떤 의미인지 뜻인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내 말만 드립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만 잘났다고 내 입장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양이 자꾸 음메음메 양양하면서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목자의 음성을 알아차릴 수도 없고요, 들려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우리가 기도하는 거 올려드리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것이 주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들려오시는 그 음성을 잘 알아차리시고 또한 그 음성대로 나아가고 또한 반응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스스로 버려야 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버리신 게 무엇이죠? 목숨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스스로 버리셨어요. 근데 버리신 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욕심이나 또한 세상의 좋은 것들이나 또 안락한 것들이나 세상의 많은 것들, 지위와 뭐 세상의 모든 금은보화도 다 버리셨습니다. 취할 수 있지만 취하지 아니하시고 버릴 수 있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나의 생각과 마음과 내 욕심을 자꾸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간의 갈등에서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내 것만 고집하면서 이거는 내가 꼭 지켜야 돼 라고 생각하는 아집이나 고집들은 하나님 앞에 버려놓고요, 서로의 마음과 생각들을 이해하면서 입장을 알아가시면서 또 선한 것으로 다시 또 채워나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또 버리신 게 있어요. 뭘 버리셨냐면요, 우리의 죄를 버리셨어요. 우리가 죄 가운데 계속 살아나서 죄와 함께 동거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 가운데서 죄를 제하여 버리셨어요. 우리는 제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왜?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의 그 깨끗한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고 제하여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그 죄악들을 스스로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서로를 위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다 거셨어요. 십자가에서. 걸은 게 아니라 목숨을 내어놓았지요. 근데 우리도요, 하나님의 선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목숨 걸고 하면은 이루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숨 걸고 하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고요, 중간에 낙심하고 쓰러지게 됩니다. 요즘 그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올림픽에 있는 선수 메달 딴 사람들이 방송에 자꾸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제가 눈에 띄었는데요. 사격, 이름이 뭐죠? 그 여자 김혜지? 예, 김혜지. 그분이 와서 인터뷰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는요, 훈련을 밥 먹을 시간만 빼고 나머지는 훈련을 다 했다고 합니다. 보통 선수들이 하루에 100발을 쏜대요, 연습을. 근데 그는요, 400발에서 500발을 쐈다고 합니다. 새벽에 일찍 나가는데요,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운동하는 곳까지, 선수촌까지 자전거를 타고 1시간에서 1시간 반을 간다고요. 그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을 하고요. 또 올 때도 자전거를 타고 하면서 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편안하게 차를 타고 갈 수도 있지만 그는 목숨을 내어 걸고 나는 꼭 해내고 말 거야 라는 각오를 가지고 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딴 메달이 색깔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그는 얘기를 합니다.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그 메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한 목숨을 내어 걸고 본인의 맡은 일에서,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또한 다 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도요, 우리의 자리에 있는 그곳에서 내가 맡은 일에 목숨을 다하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 가운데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의 목숨을 내어 버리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율법으로 죄가 죄인 것을 깨달아 알고 이거는 짓지 말아라, 이거는 하지 말아라 라고 했지만 예수님은요, 사랑으로 그 모든 것들을 덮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합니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한 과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버리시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고통스럽습니까? 누구 때문에 내가 너무 어렵습니까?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나에게 허락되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 일들을 잘 극복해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그 일들을 잘 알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내 목숨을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세상에서는 나를 인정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만 바라보면서 세상에서나 좌절하거나 쓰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목숨을 버리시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을 하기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목숨을 내어 걸고 한다는 것이 어떤 일이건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섬기는 일이건 목숨을 내어 걸고 한다는 것이 참 힘든 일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막 질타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던 것처럼 무모해 보이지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목숨을 버린 것이 무모해 보이긴 하지만 그 무모한 것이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뒤늦게 알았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며 목숨을 내어 걸고 사랑하는 간혹 무모해 보이지만 그 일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우리 가운데 새겨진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녹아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원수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할 대상으로 대하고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가 잘 되기를 하나님 앞에 축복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들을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가 때로는 세상 가운데 얽매여서 살아가고 세상의 이치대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이치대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원수 맺는 것이 아니라 단 사랑으로 이웃과 친구를 맺으며 또한 사랑하는 관계를 맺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원하고요. 또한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목숨을 내어 걸고 한다면 끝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끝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우리의 목숨을 내걸고 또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